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성령으로 깨닫게 하시고 마음과 생각을 지켜 주시고 생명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행전 27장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됨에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도스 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하는 아드라몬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새 마게도냐의 데탈로니가 사람 아리스도다고도 함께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오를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라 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앞바람을 피하여 굽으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가 어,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함으로 삶은 내 앞을 지나 그레대 해안을 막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 시에서 가깝더라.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 항의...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요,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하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깨치리라 하되, 백부장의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해가 겨울을 지내, 지내기에 불편함으로, 거기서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함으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닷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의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 유라굴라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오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같이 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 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품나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염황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요내 말을 듣고 그에 대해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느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마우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 내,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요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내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스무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어보니 열다섯길이라 암초에 걸릴까요 고물로 답내레 내리, 넷을 내리고 날이 세기를 고대하더니 하니라 사공들이 도망하고자하여 이물에서 닷을 내리니 내리는 채하고 거룩배를 바다에 내려놓고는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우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다하니 이에 군인들이 거룩줄을 끊어버려 떠버리니라 날이 새어가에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를 때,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줄인 지가 오늘까지 열 나흘인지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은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며, 그들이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276명이라더라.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날이 샘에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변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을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붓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지, 깨, 깨어져 가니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백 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띄어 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 조각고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28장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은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비가 오고 날이 참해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바울이 나, 나무 한 뭉큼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불을 물고 그 손을 물고 있는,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봉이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니 하더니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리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블리오, 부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부블리오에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누워 걸려 누워 있거늘 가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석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양식은 디오스구로라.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베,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부디올, 어, 보디올에 이르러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래를 함께 머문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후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아, 강장과 트레이스 타베, 타베르네까지 맞으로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우리가 바울에, 바로, 아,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사흘 후에, 사흘 후에 아울이 유대인 중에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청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되었으니, 로마인은 나를 신문하여 죽일 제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 하였으나, 유대인들이 반대하기로 내가..." 아지 못하여 가이사에게 항소하며 내 민족을 고발하는 것이 아니니라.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쇠사슬에 메인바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유대에서 내게 대하여 한 편지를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구 누가 와서 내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전하든지 이야기한 일도 없느니라이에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 파에 대하여는 어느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하더라.그들이 날짜를 정하여 그가 유수하는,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니라 아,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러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을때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고 매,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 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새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일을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